국회 사무총장 유인태입니다. 그 국회가 문을 연다고 하니까 미세먼지가 물러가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저 문희상 의장 국회혁신자문위원회는 일기 활동에 이어서 지난 이월 말 이기 활동을 마치고 앞으로 연말까지 삼 기 활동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기는 일고 권고안이 제대로 이행되고 있는지 확인, 점검하는 한편 일 기에 다루지 않았던 새로운 혁신 과제를 검토하였습니다. 일 기 혁신자문위원회가 제도, 예산, 인사, 조직 분야에 제안한 총 열아홉 개 과제 중 법 개정이 필요한 칠 개 사항은 문희상 의장께서 법안으로 만들어서 국회 운영위원회에 제출하였고 나머지는 모두 시행 완료하였거나 시행 중에 있습니다. 국회 보조금 단체와 의원 연맹에 지급하는 보조금을 대폭 삭감하도록 하자는 혁신위 의견에 따라 이들 단체에 대한 보조금이 국회 역사상 최초로 삭감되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국회 예산심의 과정에서 당초 제안한 삭감액이 상당 부분 축소되었지만 앞으로는 보조금 시-, 지급 신청이 들어오면 편성된 예산을 그냥 지급해오던 과거와는 달리 사안별로 면밀히 검토해서 지급 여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의원의 외유성 해외 출장 논란과 관련해서도 획기적 제도 개선 토대를 마련하였습니다. 문희상 의장은 지난해 십이월 이십팔일 국회의원의 외교 활동에 관한 규정을 전부 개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국회 외부의 외교 전문가로 구성된 국회의원 외교활동자문위원회가 외유성 출장을, 출장을 근절하기 위해 해외 출장의 타당성과 적절성을 사전에 심사하고 해외 출장을 다녀온 후에는 출장 경비를 포함한 결과 보고서를 국회 홈페이지에 공개하도록 하였습니다. 오늘 임시국회가 개원합니다만 국민들은 국회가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또 국민들은 국회가 투명하고 신뢰받는 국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기 혁신자문위원회는 일기 권고사항을 포함한 총 이십삼 개 권고사항을 마련했는데 이 이십삼 개 권고사항은 모두 일하는 국회, 신뢰받는 국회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개 권고사항 중 한 가지 한 가지가 모두 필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되는 것은 투명한 정보 공개입니다. 혁신자문위원회는 정보 공개 선진국인 영국 의회를 모델로 하여 국회 백서 발간을 포함한 혁신적 정보 공개 방안을 권고하였습니다. 이 권고가 제대로 실현되면 우리 국회가 국민 앞에 투명한 국회로 거듭나고 국민의 신뢰를 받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신뢰받는 국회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신지현 국회 혁신자문위원장으로부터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국회 혁신자문위원회 위원장 신지현입니다. 오늘 제이 기 국회 혁신자문위원회가 지난 삼 개월 동안의 활동 결과를 보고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 기 혁신자문위원회는 총 팔 차에 걸친 회의를 통해 제일 기 혁신자문위원회의 활동 기간 중 매듭을 짓지 못한 안건들을 구체적으로 이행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또 추가적으로 논의가 필요한 안건들에 대해 중점적으로 다루었습니다. 이 기 혁신자문위원회는 문희상 의장님이 강조하신 일하는 국회를 통해 신뢰받는 국회로 거듭나기 위한 방안 마련에 역점을 두었습니다. 일 기 혁신자문위원회는 상임위원회 상설소위의 의무화 및 법안심사 정례화, 의원 외교의 체계화 및 활성화, 입법 영향제도 분석 도입, 입법 청원제도 개선 방안, 국회 정보공개제도 개선, 윤리특위 징계 의결 시한 신설 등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이에 추가하여 제이 기 혁신자문위원회는 상시국회 운영체제 마련을 위한 매월 임시회 집회, 국회의원의 이해충돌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 쪽지예산 근절 방안, 국회 내 공간에 대한 효율적인 사용 방안, 국회 공무원 소수 직렬 및 하위 직급 처우 개선 방안 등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상시국회 운영체제 마련을 위한 매월 임시회 집회는 정해진 의사 절차에 따른 의견 조율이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못함으로 인해 국회가 공전되거나 입법 <coughs> 지연이 발생한다는 문제의식에서 출발하였습니다. 헌법 개정 없이 상시국회 운영체제를 도입하기 위해 정기회를 제외한 매월 일 일에 임시회를 열 수 있도록 연간 국회 운영 기본 일정의 작성 기준을 변경하자는 것입니다. 둘째, 국회의원의 이해충돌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을 위해 제십구 대 국회에서 제출되었던 부정청탁 금지 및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 법안에서 삭제되었던 공직자 일반을 대상으로 하는 이해충돌 방지 관련 내용을 법 개정을 통해 다시 반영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또한 국회법을 개정하여 위원회의 위원 선임 과정에서부터 이해충돌 방지를 위한 제척, 회피 방안을 마련하고 이해충돌의 판정 주체를 의원이 아닌 외부 인사들로 구성된 국회의장 직속의 중립적인 심의기구로 신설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셋째, 쪽지 예산의 근절은 지역구 예산을 증액하는 절차와, 절차와 방법이 공개적이고 책임성 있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한 것입니다. 현재 예산 심의 과정에서 일부 특정 지역구에 대한 예산 증액은 예결위 소위원회가 아닌 간사 중심의 일명 소소위에서 논의되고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하여 국회법 개정을 통하여 예결위 소위원회에 대해서는 비공개를 엄격히 제한하고 소위원회가 아닌 회의 형식으로 예산 증감액을 심사 결정하지 않도록 명문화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넷째, 국회 내 공간에 대한 효율적인 사용을 위해서는 국회 본청의 내부 공간은 원칙적으로 의원과 교섭단체의 입법 및 심의 활동 중심으로 재구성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정부 파견기관이 점유하는 공간은 공유 공간으로 최소화하여 사용토록 하여 본청에서는 퇴거할 것을 권고하였고, 국회 및 국회사무처 소관법인의 점유 공간은 청사관리위원회의 결정에 따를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문위는 제일 기 혁신자문위원회에서 국회 내부 직원들을 대상으로 공모한 직원 제안 사안 중에서 특히 인사제도의 개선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를 위하여 국회 사무처 내 직렬 대비 직급 간 인사상의 불균형, 의원 입법 활동 강화 및 활성화 관련 업무의 증가, 행정부 및 사법관 유사 직렬 및 직급 간 비교 등에 관한 종합적인 분석을 통해 소수 직렬과 하위 직급의 승진 적체 해소 방안 등 중장기 인력 운영 방안을 도출, 제안하였습니다.
예, 지금, 지금 브리핑하고 있어서 뭐냐, 다음은 지금 밖에 계시죠?
한편 제이 기 혁신자문위원회는 새로운 안건의 제안뿐만이 아니라 제일 기 혁신자문위원회의 제안 내용의 이행을 점검하는 데도 크게 역점을 두었습니다.
예.
이러한 노력의 결과 상임위 상설소위 의무화 및 정례화를 위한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 입법 영향제도 분석 도입을 위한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국회 입법조사처법 일부 개정 법률안, 윤리특위 징계 의결 시한 신설을 위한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 연구직 공무원 보직 임용 기회 부여 및 채용 절차 개선을 위한 국회 예산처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국회 입법조사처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국회의장 의견으로 운영위원회에 제출되었습니다. 앞으로 국회 혁신자문위원회는 제삼 기 이행점검 단계로 들어가 그동안 제시한 자문 내용이 실질적으로 이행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국회 혁신자문위원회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유, 유인태 의원, 저 국제감시단의 신창도 대표 총재인데요. 저희 단체는 공직기강이 옛날보다는 많이 좋아졌지만 지금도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정부나 각 기관이 할 수 한계가 있다고 판단해서 저희가 민간 단체로서 국제감시단을 창립을 했거든요. 여기에서 내가 직접 당하기도 많이 당했어요. 국회 내에 이 지금 어, 기자회견 하는 것도 기강의 문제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국회의원부터 해서 출입 기자까지 제가 제안을 할 테니 어, 조만간 일정을 잡으셔서 공개 면담을 요청합니다. 명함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 좀 알아보겠습니다.
예.